OSEN 는 강서정 기자, 세기의 커플 비욘세, 비욘세와 제이지, JZ, 가 더 카터스, TH 이 카터스라는 이름으로 첫 공동앨범 Everything is Love를 깜짝 공개하였다. 더 카터스는 제이지의 성에서 따온 그룹명으로 카터 부부를 의미한다. Everything is Love는 제이지 소유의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인 타이달에서 16일 독점 선공개됐으며 국내 음원 사이트에는 20일 정오에 공개될 예정이다. 음악적으로는 소울과 R&B, 힙합이 적절하게 혼합된 색채를 띠고 있는 이번 앨범에서 둘은 모든 갈등과 아픔에서 치유된 듯 로맨틱한 사랑과 가족을 주요한 테마로 노래하고 있다. Everything is Love는 공개와 동시에 타임즈, 데일리 텔레그라프, 피치포크 등 유수의 매체들에게서 평점 4.5점 만점 이상을 획득하며 호평받는 중이다. 퍼렐 윌리엄스를 비롯 미고스의 멤버 오프셋과 쿼보, 그리고 타이 달라사인, T dollar sign 등 쟁쟁한 아티스트들이 게스트 보컬로 참여한 Everything is Love에는 또한 비욘세, 제이지 부부의 딸인 블루 아이비가 특별히 목소리를 더하였다. 세 번째 트랙 보스에서 블루 아이비가 작년 6월에 태어난 쌍둥이 동생 루미와 서에게 건네는 깜찍한 인사를 들을 수 있다. 떠도는 소문만으로도 전세계 음악 팬들을 기대하게 하였던 이번 공동 프로젝트는 6월 16일에 있었던 비욘세와 제이지의 합동 공연 On the Run 2 투어의 런던 공연에서 실체가 드러났다. 공연 막바지의 신곡 APESHIT의 뮤직비디오가 대형 LED 화면을 통해 공개된 것. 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서 촬영된 APESHIT의 뮤직비디오는 커플의 화려한 의상과 모나리자 등 예술작품이 독특한 조화를 이루는 작품으로 공개 3일 만에 유튜브 조회수 1,800만 19일 17시 기준을 기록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. /kangsj@osen.co.kr여는 대괄호 사진, 소니뮤직 제공, copyright 저작권 OSEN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, OSEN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, 가장 많이 본 콘텐츠.